꿀 좋아하시나요? 달콤하면서도 자연식품이라는 인식 때문에 아침마다 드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특히 면역력 강화, 목 건강, 피로 회복에 좋다고 알려져 있죠. 그런데 꿀에 이것을 섞어 먹으면 혈압이 뚝 떨어진다는 이야기를 들어보셨나요? 마치 천연 혈압약처럼 효과가 있다는 소문, 인터넷과 입소문으로 널리 퍼져 있습니다. 정말로 사실일까요? 아니면 위험한 민간요법일까요? 오늘은 바로 이 주제, 꿀에 섞어 먹는 민간요법이 혈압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그리고 왜 조심해야 하는지 깊이 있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대구 수성구에 사는 71살 박영수 씨. 평소 고혈압으로 약을 복용하고 있었는데 지인이 꿀에 마늘을 갈아 넣어 먹으면 혈압이 내려간다는 말을 듣게 됐습니다. 박 씨는 혹시나 하는 마음에 매일 아침 공복에 꿀과 마늘을 함께 먹기 시작했습니다. 처음 며칠 동안은 머리가 맑아지고 피가 잘 도는 듯한 기분이 들어 기뻤습니다. 하지만 일주일이 지나자 어지럽고 두통이 심해져 병원 응급실을 찾게 됐습니다. 검사 결과 혈압이 급격히 떨어지면서 저혈압 증상이 온 것이었습니다. 이처럼 꿀은 달콤하고 몸에 좋을 것 같지만 특정 재료와 함께 먹었을 때 혈압에 심각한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민간요법은 효과가 빨리 나타난다는 점 때문에 솔깃하지만 그만큼 위험도 크다는 사실을 잊으면 안 됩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민간요법이 사람들 사이에서 떠돌게 되었을까요? 첫째는 꿀 자체의 이미지 때문입니다. 천연 달콤함, 자연에서 얻은 건강식품이라는 인식이 꿀을 특별하게 보이게 합니다. 둘째는 꿀에 섞는 재료들의 특성 때문입니다. 대표적으로 마늘, 생강, 계피 같은 재료는 혈액순환이나 혈압에 좋다는 말이 널리 퍼져 있습니다. 그래서 꿀과 함께 먹으면 시너지 효과가 있을 거라는 믿음이 생겨난 것이죠. 하지만 문제는 과학적 검증 없이 퍼진 민간요법이라는 점입니다. 실제로 꿀에 마늘이나 계피를 섞어 먹었을 때 혈압이 확 떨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는 일시적인 혈관 확장이나 혈류 변화 때문인데 안정적인 치료 효과와는 전혀 다릅니다. 오히려 과도하게 섭취하면 혈압이 비정상적으로 낮아지고 심장과 뇌혈류에 위험을 줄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이유는 심리적 요인입니다. 고혈압 약을 오래 복용하는 것에 부담을 느끼는 시니어들이 많습니다. 천연 재료로 약을 대신할 수 있다는 말은 누구라도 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꿀과 이것을 섞으면 혈압이 떨어진다는 말은 빠르게 퍼지고 실제로 따라하는 분들이 많아진 겁니다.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건 혈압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는 겁니다.
혈압은 우리 몸의 혈관과 심장이 보내는 신호입니다. 민간요법으로 억지로 혈압을 내리는 건 불안정한 시한폭탄을 안고 사는 것과 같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과학적으로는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꿀에 특정 재료를 섞어 먹으면 정말 혈압이 낮아질까요? 먼저 세계보건기구 WHO는 고혈압 환자에게 음식이나 민간요법으로 혈압을 조절하려는 시도를 경계합니다. 왜냐하면 단기간 혈압이 내려가는 현상이 나타나더라도 장기적으로는 심장과 혈관에 불안정한 자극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하버드 의대 연구에서 마늘 추출물이 혈압을 다소 낮출 수 있다는 결과가 나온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점은 이 연구는 농도와 용량이 정확히 조절된 보충제 형태였다는 겁니다. 즉, 우리가 집에서 꿀에 마늘을 갈아 넣어 먹는 것과는 전혀 다릅니다. 또 서울대병원 심장내과 연구에서는 계피 추출물을 일정 기간 섭취했을 때 혈압이 낮아지는 경향이 나타났다고 보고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도 중요한 조건이 있습니다. 참가자들은 철저히 관리된 실험 환경에서 일정량만 섭취했습니다. 민간요법처럼 양을 정하지 않고 매일 들쑥날쑥 먹는 방식은 위험할 수밖에 없습니다. 즉, 과학적으로 효과가 있다고 알려진 성분이 실제 음식이나 민간요법으로 그대로 이어지지 않는다는 게 핵심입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꿀마늘 꿀계피 조합은 검증된 치료제가 아니라 임의로 섞은 불안정한 실험일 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사람들은 이 민간요법을 신뢰할까요? 첫째, 바로 체감 효과 때문입니다. 꿀에 마늘이나 계피를 넣어 먹으면 일시적으로 혈관이 확장되면서 혈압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 순간은 머리가 맑아지고 혈류가 도는 듯한 느낌이 들죠. 하지만 그건 지속적이고 안전한 효과가 아니라 불안정한 기복을 만드는 위험 신호입니다. 둘째, 꿀의 달콤한 맛이 문제를 가립니다. 꿀은 달콤하고 부드럽기 때문에 어떤 재료를 섞어도 마치 몸에 좋은 보약처럼 느껴집니다. 하지만 꿀 속 당분은 혈당을 올리고 장기적으로 혈관을 손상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당뇨와 고혈압을 함께 가진 분들에게는 치명적인 조합이 될 수 있습니다. 셋째, 인터넷과 입소문의 힘입니다. 친척이 해봤는데 혈압이 내려갔다더라. 이웃이 먹고 혈압약을 끊었다더라. 이런 말들은 과학적 근거보다 훨씬 빠르게 퍼지고 강한 설득력을 가집니다. 결국 잘못된 습관으로 굳어지고 마는 겁니다.
여기서 몇 가지 구체적인 잘못된 습관을 짚어보겠습니다. 첫째, 공복에 꿀과 마늘을 함께 먹는 습관입니다. 공복 상태에서는 혈압이 더 쉽게 흔들리고 자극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심한 경우 갑작스러운 저혈압으로 어지럼증이나 실신이 올 수 있습니다. 둘째, 약을 대신해 꿀 민간요법을 꾸준히 먹는 습관입니다. 고혈압은 꾸준히 약을 복용해야 관리되는 질환인데 꿀요법에 의존하다 보면 약을 중단하게 됩니다. 결국 혈압이 불안정해지고 뇌졸중이나 심근경색 위험이 커집니다. 셋째, 꿀에 여러 가지를 마구 섞는 습관입니다. 마늘, 생강, 계피, 심지어 레몬까지 함께 넣어 먹는 분들이 있습니다. 문제는 각각의 성분이 서로 다른 방식으로 혈압과 혈당에 영향을 주면서 예측할 수 없는 반응을 일으킨다는 겁니다. 이는 심장과 신장에 큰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넷째, 꿀을 과다 섭취하는 습관입니다. 꿀은 천연식품이지만 당분이 매우 높습니다. 매일 큰 숟가락으로 먹으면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고 체중 증가와 고혈압 악화를 불러옵니다. 혈압을 낮추려다 오히려 더 큰 위험을 자초하는 셈입니다. 여러분, 이런 습관들이야말로 꿀과 민간요법이 위험한 이유입니다. 눈에 보이는 효과는 잠깐일 뿐 장기적으로는 심장과 혈관을 망가뜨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안전하게 혈압을 관리할 수 있을까요? 민간요법에 기대는 대신 생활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과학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꿀은 간식으로만 활용하세요. 꿀을 완전히 피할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약처럼 매일 섭취하는 것은 위험합니다. 차를 마실 때 티스푼으로 조금만 넣거나 목이 아플 때 잠시 활용하는 정도가 적당합니다. 혈압을 조절하기 위한 수단으로는 절대 쓰지 마시기 바랍니다. 둘째, 혈압 관리를 위해서는 염분 섭취를 줄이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세계보건기구는 하루 소금 섭취량을 5g 이하로 권고합니다. 이는 티스푼 한 스푼 정도의 양입니다. 김치, 젓갈, 장아찌 같은 짠 음식을 줄이는 것만으로도 혈압은 안정될 수 있습니다. 꿀과 마늘, 계피를 찾는 것보다 소금을 줄이는 게 훨씬 효과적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셔야 합니다. 셋째, 규칙적인 운동이 필요합니다. 걷기 운동은 혈관 건강을 지키는 가장 간단하고 확실한 방법입니다. 하루 30분 이상 가볍게 걷는 습관만으로도 혈압이 내려갑니다. 특히 저녁보다는 아침이나 낮 시간에 햇볕을 받으며 걷는 것이 더 효과적입니다. 넷째, 체중을 조절하세요. 몸무게가 줄어들면 혈압도 자연스럽게 낮아집니다.
심장에 걸리는 부담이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1에서 2kg만 줄어도 혈압은 눈에 띄게 안정될 수 있습니다. 다섯째, 스트레스 관리가 필수입니다. 분노하거나 긴장할 때 혈압은 급격히 올라갑니다. 따라서 호흡법, 명상, 가벼운 취미 생활 같은 스트레스 해소 방법을 찾는 게 좋습니다. 심리적 안정이 혈압 조절에 중요한 열쇠입니다. 여섯째, 수면을 충분히 하세요. 밤에 숙면하지 못하면 교감신경이 과도하게 활성화되어 혈압이 올라갑니다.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규칙적인 습관이 필요합니다. 특히 밤 12시 전에 잠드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약을 절대 임의로 끊지 마세요. 심장내과 전문의들은 한결같이 말합니다. 고혈압은 조용히 진행되지만 치명적인 합병증을 부르는 무서운 질환이라는 겁니다. 따라서 약을 꾸준히 복용하고 정기적으로 병원을 찾아야 합니다. 민간요법이 약을 대신할 수 있다는 생각은 아주 위험한 착각입니다. 여러분, 꿀은 건강식품일 수 있지만 혈압 관리 수단이 될 수는 없습니다. 꿀에 이것을 섞어 먹으면 혈압이 떨어진다. 그 말은 절반의 진실에 불과합니다. 잠깐 내려갈 수 있지만 심장과 뇌에는 불안정한 폭탄이 될 수 있습니다. 진짜 혈압 관리 비법은 생활 습관에 있습니다. 짠 음식을 줄이고 가볍게 운동하며 스트레스를 덜고 충분히 자는 것. 이 단순한 습관이야말로 혈압약보다 강력한 천연 치료제입니다. 오늘의 내용을 정리하겠습니다. 꿀에 이것을 섞어 먹으면 혈압이 내려간다는 민간요법은 검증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저혈압, 혈당 상승, 합병증 위험을 키울 수 있습니다. 꿀은 약이 아니라 음식으로만 소량 즐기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혈압은 약과 생활 습관을 통해서만 안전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첫 걸음입니다. 건강정보에 강한 채널, 오늘도 생활정보플러스였습니다.